안녕하세요. crom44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삼일절 오전 네 시 십구 분이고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육만 천백칠십육 달러입니다. 어, 간밤에 조금 조정이 나왔네요. 네, 뭐 조정의 이유를 찾고자 하신다면 네, 미국 쪽에서 던졌어요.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어, 지금도 열심히 던지고 있네요. 코베에서 네, 미국 쪽이 좀 던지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고요. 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뭐, 어, 여기에서 어, 강세 구간으로 바뀌었다라는 말씀도 조금 드렸던 것 같아요. 네, 여기에서 그다음에 여기서 또 약세 구간 조금 시작되면서 그 약세 구간의 끝이 여기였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왜 떨어지느냐? 네, 미국에서 던지고 있어요. 네, 미국에서 좀 심하게 던지고 있네요. 계속 아래쪽으로 좀 심하게 깔리네. 뭐 이런 상태로 계속 던지게 되면 어, 이 추세가 돌파되기 전까지는 계속 좀 약세 횡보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 집 나갔던 코베 프리미엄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약세 횡보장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갑자기 또 바뀌었네요. 아시아 시장에서 끌어올려놨더니 버거 형들이 열심히 또 던져주고, 네. 그 전에는 버거 형들이 밤에 열심히 끌어올려 놓으면 아시아 시장에서 던져버리고, 뭐 이게 반복됐었는데 어찌 이렇게 어, 박수 어, 손, 손뼉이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좀 같이 이렇게 올려주면 쭉쭉쭉 갈 텐데, 네, 각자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지비티씨 쪽에서 물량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어차피 그건 이제 코인베이스 프라임 쪽에 들어가가지고 뭐 장외 거래해야 되는 물량이 많으니까 어차피 그냥 돌고 도는 물량이라고 생각하면 역시 채굴자들이 여전히 계속 던져야 된다라는 게 네, 좀 피할 수 없는 어, 매도 압박의 공급 주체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가격적으로는 어, 육만 천이백십육 달러, 어, 제가 이, 삼 주 전에 말씀드렸던 어, 언제였나요? 이 주 전이었나요? 어쨌든 뭐 언제였지? 어, 이, 삼 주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십일에서 이십이 케이까지의 저항 말씀드렸는데, 이십일에서 이십이 케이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육십일에서 육십이 케이까지의 저항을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저항이 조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네, 근데 여기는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냥 뭐 그냥 기계적으로 보시더라도 어, 직전 고점 자리잖아요. 네, 직전 고점 자리이기도 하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이유 하나만 되더라도. 네. 그다음에 그것보다도 이제 요거 하나, 어, 여기는 그냥 주요 피보나치 중첩이 어, 세 곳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 다음 이 패턴 돌파의 목표값도 역시나 육만 이천백 달러 부근이다라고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죠. 네. 자, 매물대 관점에서도 그렇고 피보나치 목표값 관점에서도 그렇고 충분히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다라는 걸 조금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정작 이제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뭔지 이제, 어, 제 오래된 구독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좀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 불장은 불장인가 봅니다. 네. 어, 제가 좀 기존 구독자분들만 챙기고 좀 잡상인들 많이 출입해가지고 좀 멤버십으로 돌린 지 이제 한, 한 달도 안 됐죠. 한 삼 주 정도 됐나? 어, 그래서 저는 구독자가 많이 빠질 줄 알았어요. 멤버십을 하게 되면. 그때가 한 육백 명 초반이었는데 멤버십하고 그냥 채널을, 채널을 제가 닫는다라고 했죠. closed 한다는 표현을 썼는데 그냥 기존 구독자분들만 챙긴다. 이 년 동안. 네. 정말 눈물을 머금고 여기에서 남들 다 만 달러 간다 할 때, 어, 다리 달달달달달 떨면서 최저점에 매수했고, 뭐 여기 이백 주 이엠에이 지지할 때 역시 남들 다 떡 나간다 떡 나간다 할 때 이백 주 이엠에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역시 뭐 진짜 고생 많았잖아요. 네, 지나고 보면 정말 고생 많았잖아요. 네, 여기에서 다 그냥 또 반감기, 직전 반감기처럼 이렇게 떡 나간다, 떡 나간다 했을 때 저도 조정을 보고 있었죠. 삼십칠 점 오 케이까지. 근데 제가 계속 그걸 강조해요. 비트 이더는 팔지 마라. 비트 이더는 팔지 마라. 비트 이더는 팔지 마라를 그런 댓글이 계속 달리니까 아, 지금 자리 그 크롬님이 말한 대로 어, 지금 삼십칠, 아, 사십칠 점 사만 칠천 달러까지 지금 찍고 사만 칠천 달러 찍고 조정 크게 온다라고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사만 칠천 달러 찍고 조정이 오는 것 같은데 비트 이더도 좀 팔아야겠죠? 제가 그랬잖아요. 계속 비트 이더는 팔지 마시라. 그리고 제가 사만 칠천 달러 찍고 조정이 크게 오는 제가 그 시나리오를 뭐 추석 때 말씀, 이때 말씀드렸죠. 그 시나리오를 어, 얘기했을 때는, 그 분석을 말씀드렸을 때는 이티에프라는 변수를 고려하지 않은 분석이었다. 이 이티에프라는 외부적 큰 변수가 어떻게 시장에 작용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즉 과거와 같은 사이클이 뒤바뀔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여기는 확실히 위험 구간이다. 위험 구간이다. 칠팔육짜리. 네. 위험 구간이다. 하지만 비트 이더는 팔지 마시라. 비트 이더는 그냥 조정이 오면 조정 쳐 맞으면서 그냥 버티자라는 말씀을 제가 계속 드렸는데, 알트는 뭐 그냥 팔아라 팔아라라는 얘기를 드렸죠. 이때 알트는. 알트는 그냥 미련을 갖지 말고 수익 구간 오면 파시고 라는 말씀 좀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 조정 그 고점 찍는 신호가 보이니까 어, 알트 사라고 말씀드렸을 때가 어, 이때 찍고 내려올 때하고 그 다음에 벌써 한 이, 삼 주 됐죠. 네, 이, 삼 주 됐네요. 그때가 이제 알트 최저점이었죠. 사실상 바로 그냥 에이아이 코인들부터 달리기 시작했고, 어쨌든 좀 제 자랑 같긴 하지만 어, 결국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건 그냥 단순히 예측이나 어, 뭐 예언이 아니고요. 가끔 이제 댓글로 크롬님 예언하시는 건가요? 다 그냥 다 분석의 결과물이고, 결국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에 대한 분석에 기반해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근거를 하나로 찾는 게 아니라 어, 다양한 근거를 기반해서 말씀드리는 거다 이거죠. 다양한 근거. 근거 하나가 아니라 다양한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피보나치가 세 개나 걸리는 자리이면서 피보나치가 세 개나 걸리 직전 매물대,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죠. 네. 어, 월봉으로 보기는 조금 더 확연하게 이제 드러나는 부분인데, 그래서 제가 월봉 종가 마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다시 주봉으로 조금 볼까요? 제가 여기에서 이제 저항을 받을 거란 얘기는 어, 최저점 때부터 얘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이건 무조건 저항이 나올 거다. 네. 여기서 이제 결국 여기 못 뚫고 채널 하단으로 이제 박히는 게 컨펌이 된 자리죠. 네. 여기가. 근데 지금 살짝 애매해요. 네, 애매합니다. 네. 뚫랑 말랑 뚫랑 말랑 하고 있어요. 뭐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추가하자면 어, 요게 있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밀고 있었던 요 채널이 하나 있었어요. 네. 요것도 이제 그어드린 지는 꽤 된 채널인데 의미가 있는 채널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 채널의 상단까지도 겹치는 자리이다. 만약에 이게 지금 이월 말이 안 뚫고 한 사월쯤에 뚫고 이제 요 추세로 올라가게 되면, 그럼 이제 여기가 보게 되면 어마어마한 추세가 겹치는 자리잖아요. 딱 보시더라도 뭐 마의 삼각지대처럼, 버뮤다 삼각지대처럼, 네, 여기 자리가. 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제 다양한 근거를 들면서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 월봉 종가 마감까지는 시간이 있고요. 양키놈들 차트에서는 더 시간이 있죠. 네. 조금 지켜봐야겠고, 어, 제가 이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차트를 조금 깨끗이 할게요. 이게 월봉에서 어, 지금 이제 딱 걸렸는데, 여기가 이제 오늘 이제 만약에 월봉 종가 마감을, 물론 이제 미국 시간대까지 봐야 돼. 그럼 주봉이라고 합시다. 그냥 주봉 종가 마감을 만약에 어, 여기 위에서 육, 한 육만 이천 달러라고 할게요. 그냥 에누리 빼고 그냥 육만 이천 달러 위에서, 지금 이 노란색 선 위에서 마감을 하게 되면 저는 사실상 전고가 뚫렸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시장 상황이 양키 놈들이 갑자기 또 던지기 시작해가지고 아마 좀 힘들 것 같아요. 오늘 밤 종, 오늘 아침 종가 마감을 여기에서 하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죠? 양키 놈들 던지고 있는 거. 그래서 당분간은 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육십일에서 육십이 케이까지의 저항이 나오지 않을까. 어, 그건 이제 테더 dominance 관점에서도 마찬가지죠. 어, 제가 요 이 번 자리까지 떨어질 거라고 했는데 지금 다 떨어졌어요. 사실상 뭐 지금 뭐 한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차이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 사실상 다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르겠어요. 좀 아홉 시까지 지켜봐야겠지만 여기 만약에 돌파되게 되면 어, 조정폭이 좀 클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테더 dominance 얘기는 그냥 너무 길어지니까, 그리고 뭐 멤버십 분들은 다 아시는 얘기고 간단히 하고 넘어갈게요. 토탈 관점에서 보게 되면 토탈은 시원하게 뚫어줬습니다. 네, 토탈은 시원하게 뚫어줬어요. 그러면 만약에 비트코인이 저 자리에서 비리비리 되면서 크게 안 빠지고 옆으로만 빠지게 되면 토탈도 비트코인하고 이제 뭔가 키맞춤 펌핑이 나와야겠죠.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좀, 어, 올라갈 부분은 분명히 있다. 그러면 조금 지금은 오히려 좀 alt 쪽의 눈을 계속해서 시선을 고정시킬 필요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는. 여기가 토탈도 보통 저항이 아니었는데 딱 봐도 아, 충분히 근거가 있는 자리였네 라는 느낌이 들 정도 이걸 뚫었어요. 근데 좀 보셔야 될 게 차이가 있죠. 네. 방금 비트코인은 이때도, 이때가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쯤 해가지고 십일월, 십이월 구간인데 이때 보면 큰 저항 없이 뚫어내는 게 보이시죠? 네. 근데 지금도 그러네. 지금도 센터 라인을 큰 저항 없이 뚫어내고 있네. 네. 좀 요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직전 레벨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뚫기 전에. 근데 정작 여긴 또 한 번에 뚫어내죠. 네. 근데 비트코인은 비트코인은 어떠죠? 여기를 한 번에 뚫어내지 못하고 비리비리 되고 어, 한 달을 어, 시간 낭비를 했던 구간이 바로 어, 이 채널이거든요. 이 채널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채널은 너무너무 중요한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아마 중요한 역할을 할 거예요. 네, 지켜보시면 됩니다. 네, 지켜보시면 됩니다. 이때 한 달을 소비했다고요. 여기 뚫어냈는데. 가장 중요한 추세 하나만 꼽으라면 이 추세예요. 네. 이건 반드시 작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네. 이 작도만 되어 있어도 큰 손해를 보실 일은 그냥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네. 무조건 작도가 돼 있어야 돼요. 여기 상단을, 그다음에 여기서 보면 결국 여기를 못 뚫죠. 꼬리로 테스트하고 그냥 박혀버리죠. 네. 그럼 여기가 마찬가지입니다. 꼬리로 결국 못 뚫고 떨어지느냐, 아니면 뚫어내면서 진짜 전고가 뚫리고 여기 상단까지 목표가가 열리느냐. 만약에 여기 상단 터치를 만약에요, 만약에 만약에 여기 상단 터치를 올 여름이 가기 전에 한다 그러면 얘는 이제 백 퍼센트 여기 가속 채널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가속 채널 위로 올라가게 돼요. 왜냐하면 이전 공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차트를 거의 완벽한 대칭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이 두 번의 failure가 나타났습니다. 여기 아래 구간에서 채널 하단을 터치하지 않고, 네. 채널 하단을 터치하지 않고, 그러니까 상당 부분 여기 저점 매수하는 게 어려운 구간이었어요. 단순히 그냥 이것만 보고 판단하게 되면. 네. 하지만 어, 저는 여기가 왜 저점이 돼야 되는가를 다양한 근거를 통해서 말씀을 조금 드렸었죠. 자, 여기 두 번의 failure가 나타났다. 어, 채널 관점에서 나타나는. 보통 이제 이 failure가 등장하게 되면 추세가 급변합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그 다음에 이 두 번의 박스권 트랩 무빙도 역시 공통적으로 관찰이 되죠. 네. 이 두 번의 박스권 트랩 무빙. 네. 지금 쉽게 말하면 이 박스권 상단에서도 저항을 받고 있는 거예요. 매물대. 네. 여기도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나온 트랩 무빙, 뚫는 척 쳐박히는, 여기에서 나오는 트랩 무빙, 떨어지는 척 올리는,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좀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스프링판이라고 부릅니다. 스프링판이라고. 나 떨어질래. 나 고점 돌파 안 하고 떨어질래. 좀 이거 복습인데. 나 고점 돌파 안 하고, 아, 나 저점으로 이 채널 안, 하단까지 안 닿고 올라갈래. 동시에 여기서 이제 뭐도 나타났다고요? 네, failure 구조가 똑같이 나왔다라고 했죠. 말 그대로 채널 값, 채널 상단 터치 실패. 네. 어려운 말 안 쓸게요. 네. 역시 채널 하단 터치 실패. 자, 그냥 간단합니다. 여기서 뭐가 나오죠? 네. 스프링판이 나오죠. 네. 같은 원리예요. 스프링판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네. 채널 이론에 따르면 그래요. 네. 채널 이론에 따르면. 그래서 저는, 자, 잘 보세요. 이것도 저는 이번에도 또 반복할 거라고 봅니다. 자, 이걸 이제 트랩이라고 해요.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트랩이라고 부릅니다. 네. 뭐 스프링판이라고 보셔도 되고. 예, 떨어질 것 하면서 올라간다 이거죠. 자, 근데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이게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전고점 돌파를 눈에 눈 앞에 두고 있으니까 머릿속으로 계속 그 생각만, 나는 어떻게 지금의 수익을 더 극대화시켜서 꼭대기, 최소 어깨 아래로는, 어깨 아래로 떨어지기 전에는 팔고 나올 건가, 그 생각만 하시면 돼요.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그냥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이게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저는 이번 사이클의 최대치를 올해 말, 좀 짧죠? 내년 삼, 사월까지로 보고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뭐 양키놈들 분석하는 애들 마찬가지고 국내에서 좀 차트 좀 보신다라고 하는 분들, 고인물들한테 물어보면 올해보다는 이천이십오 년이 피크가 될 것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말 exit 하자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좀 어, 다를 거라고 조금 보고 있어요. 그건 미국적 정치적 이슈 때문에 그럴 거라고 보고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이때처럼 탈출 기회 두 번 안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탈출 기회 딱 한 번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그냥 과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나중에 욕을 먹더라도 저는 아마 고점 이런 무빙으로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데자뷰, 반복. 네. 데자뷰, 반복. 네.
저는 과감히 그냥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생각을 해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때 냉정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네. 제가 그냥 아마도 이게 근데 어디가 될지는 조금 이제 불확실해요. 네. 기간이, 그 기간이 언제가 될지는 한참 위로, 뒤로 미뤄질 수도 있고, 네. 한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뤄질 수도 있고, 근데 어, 뭐가 됐든 저는 이 형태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다고요. 네. 어디에서? 비트코인 최고점에서. 이, 이 트랩 무빙이 요 아래에서 만들고 차트를 끌어올렸듯이 위 트랩도 나올 거라고요. 네. 그게 원리에 맞습니다. 네. 그게 원리에 맞아요. 저는 그냥 이 채널 하나로 비트코인 이때 최고점에 팔 수 있었고요. 이 채널 하나로 뭐 구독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걸 부정하실 분은 아, 여기에서 그냥 최저점 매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말하면 원래는 이제 제가 여기 삼백육십오 주 이엠에이하고 몇 가지 그냥 근거 때문에 여기에 있다가 이때 탈출했다 다시 재진입, 재진입한 건데 뭐 각설하고 아마 이게 될 거라고요. 네. 뭐 기간에 따라서 이제 그런 고점이 달라지겠죠. 만약에 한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가게 되면 대충 한 삼십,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말까지 가게 되면 대략 제가 지금 부르짖고 있는 삼십팔만 달러 정도까지 가긴 하겠네요. 네. 뭐. 근데 이걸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과 계속 머릿속에서 각인시키고 있는 것과 그러지 않는 것 차이에는 큰 차이가 존재한다고. 왜 그러냐면 이게 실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마 여기에서는 이제 내가 들고 있는 alt가 막 몇천 프로가 돼 있을 거라고요. 네. 몇천 프로가 돼 있을 겁니다. 네. 막 오천 프로 정도 돼 있을 거라고요. 근데 여기까지 갔을 때 alt 수익률이 확 꺾여버립니다. 네. 오천 프로였던 alt 수익률이 한 삼천 프로로 확 꺾여버린다고요. 네. 근데 삼천 프로도 미친 수익률 아닌가요? 네, 삼천 프로도. 네. 그냥 그 그냥 좀 너무 그냥 과장된 얘기다. 천 프로였던 수익률이 반토막 나가지고 한 오백 프로 수익률로 확 꺾여버릴 거라고요. 그러면 사람들 심리가 어떻게 되냐면 안 팔고 버텨버립니다. 참 신기하죠. 안 팔고 버텨버린다고요. 어이, 오백 프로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절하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안 팔고 버텨버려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입니다. 그러다 어떻게 된다고요? 다 그냥 요거, 요거 다 쳐맞아 버린다고요. 그냥 그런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이에요. 대표적으로 지금 리플러들이 대표적이죠. 리플 존버꾼들 있잖아요. 죽어도 안 판다라고 계속 버티는. 언젠가는 우리의 빵형이 구해줄 거라. 언젠가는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정말 개소리죠, 개소리. 그런 걸로 구독수, 뭐 구독자, 조회수 뭐 빨아먹는 인간들이 한 트럭이죠, 한 트럭. 네. 그런 유튜버들이. 근데 이걸 생각하고 여기에서 아, 내가 수익률이 천 퍼센트였는데 이 하락빔에 알트코인들 그냥 다 추풍낙엽으로 떨어져가지고 수익률 오백 퍼센트로 깎이더라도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셔야 된다고요. 그리고 몇 달 쉬셔야 돼요. 네. 여기서 또 막 쇼쳐가지고 나는 이걸 또 하락까지 발라먹겠다 이런 어거지 부리지 마시고 탐욕 부리지 마시고. 네. 중요한 건 그래서 이런 게 나왔을 때, 어, 이런 똑같은 대칭 데자뷰가 만약에 나왔을 때 스스로 판단하셔야 돼요. 네. 그때 와서 또 제 유튜브 찾고 계시지 마시고, 네. 쟤는 또 뭔 생각하나. 네. 제가 이때 유튜브 계속 하고 있으리란 법도 없고요. 네. 뭐 사람 일이 어떻게 합니까? 네. 그리고 뭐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이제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제가 가끔 막 유튜브를 한 달 정도 막 쉴 때가 있어요. 네. 뭐, 뭐 가끔 어디 나가 있을 때도 그렇고 낚싯대에 처박혀 있으면 그냥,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어려운 말, 생존 반응 자체가 끊기거든요. 네. 쟤 살아있는 거야, 죽어있는 거야. 네. 좀 그렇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제 곧 봄이 와요, 봄이 와. 네. 요즘 저 저수지 물비린내가 정말 그립거든요. 네.
이게 낚시하시는 분은 이게 뭔 말인지 아실 거예요. 그 낚시터에서 오는 특유의 그 물 비린내가 있어요. 네. 그게 근데 약간 중독성이 있거든요. 처음에는 약간 역겹지만, 네, 이게 약간 중독성이 있습니다. 근데 뭐 지난 십일월부터 해가지고 겨울 시즌이니까 참으면서 좀 차트에 몰두했는데, 그리고 중요한 시기이기도 했고요. 솔직히 이제 여기 전고점 넘게 되면 분석이 필요합니까? 네, 물어볼게요. 여기 전고점 넘게 되면 분석이 필요하나요? 네, 그냥 존버 아닌가요? 존버. 네, 뭐 비트가 됐든 이더가 됐든 이제 도미넌스 올라가니까 알트도 그냥 존버예요. 존버. 네. 이제 그릇 싸움입니까? 내가 어디, 어디까지 버티느냐의 그릇, 그릇 싸움이에요, 사실상. 네. 분석 필요가 없어요. 네. 뭐 계속 올라가는데 뭔 분석이 필요합니까? 그냥 존버입니다. 존버. 네. 근데 이제 최악의 경우, 네, 최악의 경우, 네. 네, 최악의 경우에요. 네. 정말 우리가 조금 이제 최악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오히려 좀 이런 부분이죠. 그냥 뚫고 올라가주면 그냥 난이도 급하락. 지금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약간 좀 어려운 난이도는 역시나 이거죠. 네. 지금 이게 뭐 이번 주라도 아니면 오늘 월봉이라도 못 뚫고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다시 기어 들어오는 경우, 야, 요게 이제 상당히 이제 골치 아프죠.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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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게 이제 상당히 골치 아픈 겁니다. 네, 그냥 난이도 급상승이죠. 네. 트랩이 하나가 또 만들어지는 겁니다. 네, 난이도 급상승이죠. 네. 대가리 좀 터지는 경우입니다. 네. 이러면 아 이게 또 갑자기 막, 막 이런 생각 든다고요. 네, 갑자기. 네. 이게 골치 아픈 케이스입니다. 네. 이러면 뭐 계속 저도 글도 쓰고 커뮤니티 게시판에 유튜브 영상도 녹화를 해야겠죠. 네. 근데 그게 아니면 아니 여기를 이제 뚫었는데 뭔 분석이 필요합니까? 그냥 존버죠, 존버, 존버, 존버. 네. 대신 그것만 계속 머릿속으로 학습하는 거예요. 각인시키는 거예요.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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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상황에서 무조건 턴다. 구독자분들 중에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그런 분이 있다. 십만 달러 가면 지금껏 계속 이제 적립식 매수를 해오신 것 같아요. 십만 달러 가면 절반을 무조건 털 거래요. 무조건. 그냥 뭐 가격 상관없이 십만 달러가 가게 되면. 저는 그거 되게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답이 없어요. 네. 자신 상황에 맞는 해답을 찾으셔야 돼요. 이런 말도 약간 이제 식상할 정도인데 자주 해가지고 정답이 없는 시장입니다. 정답 찾자고 유튜브 기웃기웃 하지 마세요. 네. 정답이 없어요. 네. 그리고 제가 지금이야 지금 아무리 뭐 이런 걸 말씀드리더라도 여기서 이제 트랩 무빙 나오면서 어, 고점이 컨펌 될 거라고 제가 말을 하더라도 뭐 다들 뭐 제 유튜브만 보진 않을 거고 뭐 여기 상황에서 여기 막 더 올라간다는 얘기도 나올 거고 다 복잡하게 될 거라고요. 네. 이건 그냥 제가 오랫동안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해왔던 시나리오니까 외봉이 되면서 이렇게 꺾일 가능성이 높다. 가격은 대충 한 삼십팔만 달러 정도 되겠는데 그게 아니라 뭐 이런 형태가 되겠는데 라고 저는 이 생각을 오래 해왔으니까 확신이 있죠. 이 시나리오. 근데 다른 분들은 확신이 없어요. 네. 근데 다 여기에서도 긴가민가 하실 거라고요. 네. 또 아, 이런가? 아, 막 더 올라간다는 얘기도 있는데 백만 달러 간다는 얘기도 있던데. 네. 아, 어쩌나 어쩌나 이러지 저러지 이럴까 저럴까 하다가 또 여기서 이제 수익률 깎여버리면 못 판다고요. 네. 또 못 팔아요. 또, 또 이제 같은 거 또 또 또 제자리 또 옵니다. 네. 제자리 또 옵니다. 제가 에이다 차트로 말씀드렸죠. 에이다 차트. 네. 삼백 원에 사서 삼천 원까지 가는 수익률을 거뒀는데 다시 또 삼백 원을 또 찍게 된다고요.
그래서 그 기준이 있어야 돼요. 네. 이제 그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올라갈 때는 정말 어디에서 지지받고 어디에서 저항을 받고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물량을 줄이고 다시 어디에서 타고 되게 복잡했잖아요. 되게 복, 여기 올라가는 난이도에 비하면 지금 이제 여기 난이도는 그냥 뭐 그냥 뭐 땅 짚고 헤엄치기 수준이죠. 딱 이 생각만 하면 됩니다. 나는 어디에서 팔고 exit 할 건가 그 생각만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네. 왜냐하면 이게 나오게 되면 이제 사람들이 광기에 취해가지고 그냥 다 잊어버려요. 그냥 다 잊어버립니다. 그냥, 그냥 차트도 안 봐요. 그냥 자고 일어나면 업비트 보면 돈 복사 돼 있으니까. 네. 그 돈 그냥 음, 음, 빼꼼히 빼가지고 조금씩 빼가지고 그냥 뭐, 뭐, 그죠. 뭐 갑자기 막 차도 지르고 없는 명품도 지르고 그러다 하락장 오면 딱 중고로 또 다 팔고 또 시드 마련하고 뭐 그런 악순환의 반복이죠. 이해되셨나요? 네. 뭐 어렵지 않죠. 이게 어렵지는 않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핵심은 어, 시기의 문제라고 봐요. 시기에 과연 어, 일단은 여기 라, 여기 라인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한 두세 달 일찍 도착했어요. 네. 그러면 여기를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역시나 두세 달 일찍 도착하게 되면 저는 이거 돌파가 나온다라고 사실상 보고 있습니다. 돌파가, 돌파가, 돌파가. 네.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 구간을 이, 이 무중력 상태, 무중력 상태, 이 공허의 공간을, 이 무중력 상태, 이 공허의 공간을 돌파하는데 시간이 좀 잡아먹는데 이때 보시게 되면 여기 무중력 상태 돌파하는데 몇 달 걸리나요? 십이월부터 해가지고 딱 삼 개월 만에 돌파합니다. 삼 개월도 안 걸렸네요. 이 개월 만에 돌파한다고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가 최저점이었잖아요. 사실상. 잘 들으세요. 여기에서 좀 전체 공개로 할게요. 여기까지 가는 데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데는 몇 년이 걸렸는데, 몇 년이 걸렸는데, 요 위에 공간, 전고점이 돌파된 무중력의 공간을 상단까지 가는데 딱 이, 삼 개월이면 충분했다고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잘 들으세요. 희망회로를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전 근거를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터치하는 기간을 정말 이때처럼, 이때도 기간 매수의 힘으로 다 돌파를 했거든요. 여기 무중력 공간을 이 개월 만에 주파를 했거든요. 이때 뭐 세일러도 사고 지비티씨도 사고 어, 결정적으로 어, 테슬라가 사버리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 전고점 돌파하면 미국 쪽에 새로운 매수 주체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네. 좀 이름 있는 메이저 기업이 될 수도 있고, 네. 아니면 뭐 특정 국가가 될 수도 있고요. 엘살바도르처럼. 그러면 올 여름이 가기 전에 만약에 여기를 도착해버린다? 좀 뚫을 거라고 봐요. 그러면 좀 크게 열리죠. 네. 근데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요 무중력 공간을 돌파하는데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서 미국 대선 이슈가 완전히 사라지는 십이월까지 끌게 된다? 별 차이 아니지만 저는 큰 차이라고 보고 육 개월 정도의 차이죠. 만약에 올 유월에 여기를 터치하는 거하고 올 십이월에 여기를 터치하는 거하고는 저는 큰 차이라고 생각, 그때는 정말 좀 이제 요게 나올 것 같아요. 그때는 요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런 형태. 이런 트랩의 형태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고점이 되거든요. 아니면 정말 질질질질질 끌리면서 정말 뭐 이런 가속의 난이도가 아니라 기울기가, 가속의 기울기가 아니라 정말 질질질질질 끌리면서 그냥 세월아 네월아 하고 그냥 질질질질질질 끌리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간다. 그것도 역시 이천이십오 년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천이십오 년 겨울을 끝으로 많이 보고 있으니까 그때도 아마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네. 이해되셨죠? 네. 아, 이게 이해 안 되시면 곤란한데. 네. 그냥 오늘은 딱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 딱 여기까지. 아직 어, 주봉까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주봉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왜 저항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앞으로 시장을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는지에 대한 어, 어느 정도 제가 지침, 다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그 제가 어, 차트 정답을 제시하겠습니다. 아, 이게 어찌나 꼴보기 싫은지. 네. 저도 나름 차트 잘 보고 짬밥 좀 먹었지만 이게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냥 가능성의 영역에 두고 특정 시나리오를, 그래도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를 미는 거지. 여기서 여기까지 제가 뭐 어느 정도 다 때려 맞췄지만 운이 좋아서죠. 네, 운이 좋아서죠. 아, 여기선 제가 틀렸잖아요. 결과론적으로 한 삼십칠 점 오 케이까지는 최소 떨어질 거라고 했는데 삼십팔 점 오에서 반등을 해버렸잖아요. 네, 여기에서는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근데 이게 보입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될 것 같고, 여기서 트랩 무빙 만들고 동시에 failure 현상이 일어났네. 그럼 failure가 나타났다는 건 추세 전환의 가장 신호. 트랩 무빙 만들면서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다는 건 역시 채널, 아, 그 추세 전환의 신호. 뭐 그 관점에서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그냥 관점인 거죠. 네. 쉬운 거 하나 그냥 또 말씀드릴까요? 그냥 재밌는 거 하나, 그냥 신기한 거 하나만 조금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네. 잘 보세요. 네. 그냥 요걸 이렇게도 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이건 케이알더블유 차트에서 너무나 좀 잘 나타났는데 요걸 그냥 이렇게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신기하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런 얘기를 오래된 구독자분들한테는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정말 사람이 운전하는 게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 많이 드리죠. 네. 사람이 운전하는 게 아닌 것 같다. 이게 이렇게 이제 딱 맞아떨어질 확률은 확률적으로 좀 낮잖아요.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차트를 분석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닙니다. 네, 자꾸 뭐 줄 긋고 선 긋고 하는 게 뭔 의미냐. 아, 그러면 지가 좀 뭐, 아니, 그래도 매매를 하려면 뭐 기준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이건 그냥 쌍바닥 더블유 패턴 아담 앤 이브의 목표값입니다. 네. 근데 뭐 구독자분들은 알 거예요. 동시에 또 뭐라고요? 네. 요 삼각수렴 목표값이 또 여기에요. 네, 신기하게도. 네. 피보나치 막 겹치고요. 채널의 상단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채널 분석, 아니 차트 분석을 한 사람은 여기서 안 팔 수가 없어요. 네. 안 팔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게 보이는데 어떻게 안 팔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이걸 미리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이 가격대에 왔을 때의 생각과 그냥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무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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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성 하고 있다가 이 가격대를 맞이한 거는 제가 봤을 때 아주 큰 차이입니다. 아주 큰 차이. 네. 수익률 관점에서 보면 내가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를 더 먹느냐 못 먹느냐가 결정된다고요. 네. 믿으시라는 게 아니에요. 네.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큰 가능성의 영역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큰 가능성의 영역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한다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것도 이제 그려놔야 돼요. 네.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왜냐하면 아, 또 길어지는데 이게 지금 만약에 못 뚫게 되면 아마도 차트가 여기 만약에 못 뚫게 되면 한 달 정도 아래쪽에 살짝 비리비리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시 뚫게 되면 자연스럽게 특정 패턴이 만들어지죠. 네. 정말 심하게 진짜 털어버리면 이것도 나오지 말란 법도 없어요. 이 얘기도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 이, 이런 악독한 무빙도 나오지 말란 법도 없다고요. 미국 놈들 아주 악독하거든요. 믿지 마세요. 뭐 미국의 기관 블랙록 래리 핑크 형님이 날 구해주시, 세일러가 날 개나 제일 악독한 놈들이 그놈들입니다. 우리가 믿을 건 그냥 대응인 거예요. 네. 언제까지는 여기가 완벽히 뚫리기 전까지는. 근데 아직 못 뚫었어요. 월봉상으로도 못 뚫은 것 같고 여전히 여기에 돌파 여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결국 이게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게 나왔을 때 오른쪽 핸들 또는 어깨가 나왔을 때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느냐 다 생각을 해놔야 된다고요. 그냥 야 고점 돌파다 뭔 차트야 그냥 존버 때려. 어, 그렇게 단순하고 그렇게 쉬웠으면 다 돈 벌죠. 네. 돈 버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네. 약간 시니컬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한 것 같은데 네. 그냥 좀 안타까워서 그럽니다. 네. 이 판때기에서 여전히 그냥 무지성 존버하는 어, 어디서 알지도 못하는 누군가의 말 하나에 어, 어디 채팅방 기웃거리면서 어, 오늘은 뭔 코인이 갈까요? 어떤 코인 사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잖아요. 네. 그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준을 잡자고요. 네. 뭐가 되었든. 네. 중요한 건 자기 상황에 맞아야 돼요. 내 시드가 어떻고 내가 지금 이 시장에 어느 정도의 시간을 일주일에 하루에 투자할 수 있는지까지 다 고려한 방법이 돼야겠죠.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왔는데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좀 난이도 쉽게 아 여기 그냥 뭐 뚫는 곳 한 방법이고, 현금 보유량 많으신 분들은 오른쪽 컵 핸들이 만들어지길 혹은 좀 깊게 나오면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지길 기다리고 있으신 분들도 많을 거고, 네. 뭐 다양한 자신 다양한 입장과 다양한 관점들이 존재하니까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핸들이 과연 나올지, 핸들이 나오면 어느 깊이까지 나올지, 아니면 그냥 완벽히 여기가 뚫릴지, 가게 되면 어느 시기에 도착할지에 따라서 많은 게 달라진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불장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불장이에요. 불장. 네. 존버 좀 하시고, 알트코인 매도 기준 제가 말씀드렸죠. 네. 추세 뚫리기 전에 팔지 마라 그랬는데 이 추세가 아니에요. 실은. 네. 테더 dominance도 다 내려왔어요. 지금. 요 추세 뚫기 전에 팔지 마라 그랬는데 너무 이격이 나와가지고 그냥 요 추세, 요, 요, 요 뚫리기 전까지는 그냥 아니다. 네, 넉넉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일봉으로. 이 추세 뚫기 전까지는 매도 금지. 알트코인도 존버, 비트도 존버. 여기 추세 아시죠? 여기 여기 이 추세, 이 추세. 왜냐면 어, 제가 봤을 때 테더 dominance가 개걸음 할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개걸음 할 것 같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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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걸음 할 것 같아요. 지울게요. 그럼 개걸음 하는 동안 알트코인 계속 간다고요. 네, 쭉쭉쭉쭉. 네. 제가 봤을 땐 완전 이제 알트가 어, 비트 조정 주는데 겁을 나, 지금 안 먹고 있거든요. 실은. 비트 형님 눈치 보는 타이밍 여기 정도는 뚫려야지 이제 비트 형님 눈치를 볼 겁니다. 네. 이제 요 반등폭이 말 그대로 비트코인 차트에서 오른쪽 핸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되겠죠. 네. 아마 토탈 차트가 키높이를 하기 위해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연휴입니다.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삼월 한 달도 조금 어, 좀 계좌 좀 어, 빨간색 좀 빵빵 찍히면서 네. 좋은 수익 좀 거두셨으면 좋겠네요. 네. 비트 이더는 존버 아시죠? 네. 평단에 상관없습니다. 네. 어제 산 비트 이더도 저점에 사신 거예요. 왜? 아직 고점 돌파가 안 됐거든요. 네. 아직 토탈 차트 고점도 비트코인 차트도 고점 돌파가 안 됐거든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